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다. 최근 방송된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는 그 자체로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서 한편의 드라마처럼 흥미진진한 전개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매회 긴장감 넘치는 경연과 참가자들 간의 치열한 경쟁은 그 자체로 큰 인기를 끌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배신과 숨겨진 이야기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모른 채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과 진해성 간의 갈등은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들의 대립은 단순한 경연의 경쟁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논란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황민호의 충격적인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면서 그가 가진 잠재력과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진실을 폭로하며 각 참가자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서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순간들이 펼쳐집니다. 배신과 긴장감 넘치는 경쟁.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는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들이 경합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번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정치적 계산, 팬덤의 충성도, 그리고 경쟁자들 간의 숨은 갈등까지 모두 엮여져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배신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으며 그 배경에 대한 진실이 점차 밝혀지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진해성의 대결, 트로트의 미래를 걸고. 박서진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경쟁을 넘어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방향성에 대한 중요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서진은 그만의 특유의 정고 혁신적인 스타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항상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깬 실험적인 요소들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박서진은 트로트의 아이돌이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으며 젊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는 동시에 트로트의 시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진해성은 오랜 경력과 깊이 있는 감성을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고수하며 그만의 음악적 내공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공연은 언제나 고요하고 묵직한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력한 흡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며 트로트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결은 단순한 스타일의 차이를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로 여겨졌습니다. 박서진이 제시하는 현대적인 방향성과 진해성이 대표하는 전통적인 가치는 충돌하며 그 갈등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누가 승리하든 그 결과는 트로트 음악의 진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황민호의 충격 비밀, 그가 보여주는 가능성. 황민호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관심을 끈 참가자 중 하나입니다. 그는 단순한 어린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가 가진 성숙한 감성과 폭발적인 표현력은 모든 이를 놀라게 했습니다. 첫 번째 무대에서 만점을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고, 그가 보여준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황민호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나아갈 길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민호에게는 아직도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성과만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그의 인생 이야기와 성장 과정에 대한 궁금증도 많은 팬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다른 참가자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황민호가 김다현처럼 자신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확립하고 감정적으로 몰입하여 무대 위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황민호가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첫 번째 무대는 그가 이 프로그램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했으며 앞으로의 경연에서 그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저 경연이 아닌 참가자들의 삶과 감정이 얽히는 드라마와도 같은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황민호의 이야기도 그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프로그램에 숨겨진 변수들, 경연 뒤의 긴장감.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는 무대 위에서의 경쟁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요소들이 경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경연 프로그램의 본질상 실력만으로 승패를 가리기 어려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팬덤의 크기, 제작진의 연출, 그리고 참가자들의 내부 전략까지 모두 엮여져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덤이라는 중요한 요소는 프로그램의 진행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들의 팬들은 경연에서의 성과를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국민 문자 투표를 통해 시청자들은 각 참가자에게 지지를 보내며 이는 경연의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팬덤의 충성도와 규모는 참가자들의 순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제작진의 연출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탈락이나 위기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그로 인해 프로그램의 관심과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제작진은 참가자들 간의 갈등을 부각시키고 그들의 숨겨진 감정을 드러내며 프로그램의 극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출 덕분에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시청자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주는 드라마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누가 최종 승자가 될 것인가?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들의 감정, 성장, 그리고 그들이 겪는 갈등과 도전까지 모든 요소가 얽혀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 프로그램의 최종 승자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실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참가자들의 감정 전달력, 대중과의 소통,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까지 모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번 시즌의 가장 큰 경쟁자는 단연 박서진과 진해성입니다. 두 사람은 각각 트로트의 아이돌과 전통적인 트로트의 대표주자로서 그들의 대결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승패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황민호 역시 이번 시즌에서 큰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성장과 감정적인 몰입은 많은 이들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 어떻게 더 성장하고 무대 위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얽히면서 결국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의 최종 승자는 실력, 감동, 그리고 팬들의 사랑을 모두 얻은 참가자가 될 것입니다. 경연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됩니다.